한국 현대 미술에서 가장 상징적인 작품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이중섭은 한국 전쟁 당시의 혼란과 어려움을 경험한 가운데 강렬한 생명력을 지닌 황소를 그려냈습니다. 붓질은 거칠고 힘이 넘치며 붉은 배경은 황소의 강인함을 더욱 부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소의 단단한 근육과 눈빛은 격렬한 고뇌를 느끼게 하며 생동감 넘치는 표현이 돋보입니다. 이중섭은 한국 전쟁 중에 가족과 생이별을 하면서 극도의 외로움과 고통을 겪었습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아픔은 황소 시리즈에 깊이 투영되어 있으며 황소는 이중섭이 느낀 고통과 저항의 상징입니다. 특히 이중섭이 사용한 붉은색은 전쟁 속에서 느낀 혼란과 불안을 상징하며 그가 그린 황소의 근육질 몸과 포효하는 듯한 모습은 그가 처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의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황소는 전쟁과 개인적인 상실 속에서 고통을 견디며 살아가는 한국인의 정신적 상징으로 해석됩니다. 붉은 배경과 함께 황소의 강렬함이 부각되며 색채의 대비는 감정적 강도를 높여줍니다. 이중섭과 고야의 두 작품 모두 강렬한 생명력과 투쟁을 동물의 힘으로 표현하며 차이점은 고야는 투우 장면을 통해 승리를 묘사하고 이중섭은 내면적 고독과 상실감을 황소로 상징화했습니다. 이중섭과 고흐는 두 작품 모두 강렬한 색채와 역동적인 붓질로 생명의 에너지를 표현했으며 차이점은 반 고흐는 자연 속 고독을, 이중섭은 전쟁과 상실 속 생존을 표현했습니다. 황소는 이중섭의 개인적인 고통과 사회적 혼란 속에서 생존과 회복력을 찾으려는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작품으로 현대 미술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